오늘은 제가 이제 약속이 있어가지고 나가보려고 하는데 cool tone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편하게 얘기하면서 이제 조금 메이크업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바로 메이크업은 시작할게요. 베이스 메이크업을 먼저 하고 왔고요. 오늘은 어디를 가냐면 요거 eyebrow는 웨이크메이크 내추럴 하드 브로우 펜슬 그레이 브라운으로 해줄게요. 요거는 항상 잘 쓰던 거, 쓰던 거여가지고 사용하기 전에 이제 노세범 파우더로 눈가에 유분 먼저 잡아주고 갈게요. 제가 드디어 취뽀를 했습니다. 이제 저도 직장을 다니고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엄청 친해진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랑 같이 이제 저희 회사 브랜드에 이제 같은 계열이지만 다른 브랜드가 있잖아요. 그래서 거, 다른 브랜드의 팝업 행사를 이제 가려고 하거든요. 일종의 그냥 뭔가 안목 키우기라고 해야 하나? 좀 뭔가 그런 느낌이기는 하죠. 좀 공부차 가기도 하는 거니까. 제가 원래 눈썹을 약간 산이 있는 눈썹을 좋아해가지고 산이 있는 눈썹으로 오늘은 그려줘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쪽이 산이 잘 안 그려져요. 제가 잘 아직은 눈썹이 좀 어려워가지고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오늘 섀도우 팔레트는 제가 요번에 올영 세일 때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나른한 발바닥이라는 <laughs> 컬러거든요. 요거 오늘 사용해줘 보려고요. 원래 이 시리즈가 두 컬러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두 컬러를 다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때 마침 제가 방문한 날에 그날 하루 특가라고 해가지고 오늘의 특가? 그래서 오늘의 특가! 오늘의 특가라고 해가지고 이게 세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하, 그날 하루만 더 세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려고 했는데 품절나가지고 못 샀어요. 아쉬운 대로 요것만 사왔습니다. 먼저 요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제가 취업을 해가지고 요즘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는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이제 회사에서 친해진 분이 같이 가자고 하셔가지고 이제 저도 어쨌든 잘 접해보지 못했던 계열의 그 브랜드였어가지고 거기가 이제 성수에 있는 팝업 스토어? 팝업 행사 뭐 이런 건데 이제 가까운 데 있는 뚝섬에서 이제 전시회를 하나 더 하더라고요. 다른 거. 완, 좀 다, 완전 다른 걸로. 그래서 전시회도 오늘 보러 갈 생각이에요. 두 번째로 여기 요 컬러 발라주도록 할게요. 발바닥이 너무 귀엽다. 이거 발바닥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색감이 약간 뽀얀 느낌이었어서 그런지 그렇게 두드러지게 올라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진짜 이번 달에만 올리브영에다가 지금 이십만 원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살 것도 많고 자꾸 이제 궁금한 것도 많고 하다 보니까 여기 요 컬러 이용해서 약간만 색감을 약간만 주도록 할게요. 색감이 별로 너무 좀 옅다고 느껴져서 또 저의 생활 루틴에서 또 다른 걸 하나 더 추가를 했거든요. 그게 바로 이제 운동이에요. 운동을 요즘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데 많이는 못하고 뭔가 하루에 십 분? 아니면 뭐 하루에 이십 분 정도 운동을 조금씩 하고 있는데 확실히 좋더라고요. 몸도 조금씩 가벼워지는 느낌도 들고 저한테 조금 더 투-, 투자하고 관-, 저를 관리하는 시간이 오-, 있는 게 더 뭔가 좀 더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 컬러랑 요 컬러 섞어, 섞어서 조금 아이라이너 가이드를 조금 주도록 할게요. 사실 원래 요 팔레트 사러 갔었을 때 약간 컬러감이 따뜻한 컬러감을 좀 사고 싶었거든요. 역시 이쁜 걸 보는 건 같은가 봐요. 점막 아이라이너는 컬러그램 아티스트 포뮬라 크림 라이너 로스티드 브라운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점막을 이렇게 그려주고 왔고요. 그 다음에 바로 뷰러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뷰러 해주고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 그려주도록 할게요. 에스쁘아 노머징 브러쉬 라이너 무디 브라운 컬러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이라이너를 그려주고 나서 점막 부분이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서 거기 먼저 메꿔주고, 또 메꿔주고 갈게요. 섀도우로 약간만 메꿔주고 요렇게 하, 요렇게 하고 요거 페리페라 잉크신심 브러쉬 라이너 울먹 로지 컬러로 어, 눈 앞머리랑 뒤, 뒤에 삼각존 쪽에 조금 포인트를 주도록 할게요. 조금 붉은기를 줘서 오늘이 아무래도 좀 핑크가 있는 메이크업이니까 이렇게 뭔가 느낌을 줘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요걸 좀 너무 또 써보, 써고 싶어가지고 이렇게만 살살살 칠해주도록 하고요. 글리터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글리터는 루나 라이팅업 포뮬라파 로즈 쿼츠라는 컬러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제가 요즘 아, 이제 노래를 매일매일 듣잖아요. 엄청 잘 듣고 있는 노래가 또 하나 있거든요. 그 노래가 이제 몬스타엑스의 그 Reason 앨범에서 Danny라는 노래거든요.
오늘따라 괜히 더 그래 그냥 기분 탓인가 보네.
이제 그 곡의 소개 글이 이거예요.
애써 날 외면해. I'm lying to myself.
부인할 수 없는 감정들의 연속이라는 그런 곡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 이제 창균이 랩 파트예요.
그저 그런 날도 이젠 예전 같지 않아 더는. Can't say that I'm looking at you.
창균이 랩 파트를 강-, 제일 좋아하는데 그냥 뭔가 그 가사가 너무 마음에 든다라고 해야 되나?
일방적인 관계에서 가끔 허무함이 몰아쳐 감당하기가 벅차 숨이 턱 끝까지 차있어.
약간 공감돼요. 가사가 공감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대체 언제까지 감내해야 해?
창균이 목소리도 너무 좋지만 이게 좋아하는 최애, 최애 목소리에서 내가 공감할 수 있는 가사가 나오니까 더 이렇게 뭔가 빠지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지겹거든 마냥 기다리는 것도 너는 익숙해. 기다림이 습관이 되고 싶진 않아. 이 사실을 부인하지만 나를 잘 알잖아, right? Can't take my eyes off you. Or should I close my eyes and keep off of you?
네, 쪼잘쪼잘 말하는 사이에 글리터는 웬만큼 올렸고요. 그렇지만 글리터는 끝난 게 아니에요. 팔레트에서 여기 이 컬러 사용해가지고 조금 더 블링 블링, 조금 더 반짝이를 얹어주도록 할게요. 애교살을 그려줄 건데 컬러그램 올인원 애교살 메이커 웜 톤 컬러 그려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즘은 뭔가 그 아침은 못 챙겨 먹더라도 그래도 조금씩 챙겨 먹으려고 하긴 하는데 아침에 출근 준비로 정신이 없어서 고구마 하나씩 먹거나 아니면 뭐 회사 가서 삶은 달걀 먹거나 이 패턴을 유-, 유-, 오래 유지할 수 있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두 번째 애교살은 페리페라 슈가 트윙클 라-, 리퀴드 섀도우 키튼 베이지. 펄감이 화려하기 때문에 정말 소량만 올려주고 면봉으로 살살살살 풀어준 다음에 조금만 사용해도 얘는 진짜 눈에 은갈치 한 마리가 있어서 이렇게 하고, 포인트 컬러로는 블랙로즈 펄블리 아이 글리터 별 콕콕 은하수라는 컬러인데 이게 약간 보랏빛이에요. 근데 제가 또 보라색을 또 보통 좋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뭔가 핑크랑 보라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중앙에만 올려주도록 할게요. 조금 큰 글리터를 올리고 싶었는데 큰 글리터는 안 나오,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이렇게 글리터 올려주고 그 다음에 바로 마스카라를 해주도록 할게요. 가닥 속눈썹을 한번 진짜 붙여보고 싶은데 어디 걸 사는 게 나을지 지금 조금 찾아보고 있어요. 뭐 쿠팡 것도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무슨 톡톡카라? 다른 굉장히 많은 브랜드에서 이제 나온 것 같은데 한번 더 좀 자세히 찾아보려고요. 인조, 인조 속눈썹 치면 또 느낌 또 메이크업 느낌이 또 달라지기도 하니까. 아이, 마스카라까지 마쳤고요. 그 다음에 쉐딩을 사용해가지고 요거는 삐아 라스트 블러쉬 피넛 블로썸이라는 제품인데 사용하기 전에 페리페라 잉크신시 브러쉬 라이너 울먹 베이지 컬러로 눈 밑에 애교살 그림자를 슥슥 넣어줍니다. 이제 오늘 놀러, 같이 놀러가는 그분이랑 진짜 회사 끝나고 많이 놀러 다녔었거든요. 그냥 진짜 한두 시간 약간 알차게 놀고 집에 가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렇게 또 사적으로 만나는 건 또 처음이어가지고 엄청난 기대를 하고 엄청 재밌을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이제 오늘 만나기로 해가지고 이제 아이 메이크업은 끝이 났고 이제 윤곽 주도록 할게요. 먼저 아까 사용했던 삐아 라스트 블러쉬 피넛 블로썸 제품으로 턱을 먼저 없애주도록 할게요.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딱 화장하는 걸 보고 나서 내가 봐도 나는 웜 톤이 아닌 것 같아 라는 거 느껴지는 거. 그리고 나는 그동안 막 이십 몇 년 동안 지금까지 나는 웜 톤으로 살아, 살아왔는데, 웜 톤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어 갑자기 보니까 웜 톤이 아닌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얘기했거든요. 저 웜 톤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봐도 웜 톤 아닌 것 같다고. 염색도 뭔가 많이 해봤을 때 제일 자, 제 스스로도 말을 할 수 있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흑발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흑발이라고 해서 무조건 웜 톤이야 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뭔가 그냥 제가 코랄 메이크업을 했을 때랑 다른 컬러로 메이크업을 했을 때랑도 코랄은 뭔가 이상하게 부조합스럽고 부자연스러운 것 같고 그래서 약간 쿨 톤 나는 것 같다라는 생각에 점점 확신이 좀 드는, 제가 코 쉐딩을 또 빼먹을 순 없습니다. 글린트 하이라이터 듀이문 컬러 사용해서 또 살려줄 땐 또 살려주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요, 요번에 새로 산 건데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블러 치크 체리 블러라는 컬러예요. 이게 진짜 뽀용뽀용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뽀용뽀용해요. 테스트하고 나서 아 이거 무조건 사야 되겠다 싶게, 내가 이거 내가 웜 톤이어도 난 이거 산다 싶게 정말 예뻐가지고 컬러가 요즘 이렇게 음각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와요. 근데 진짜 음각 너무 예쁘게 나오면 그 제품의 매력을 조금 더 한층 더 살려주는 것 같아요. 조금 넓은 브러쉬로 뭔가 다, 뭔가 확실히 조금 쿨 톤이 조금 더 잘 어울리는 느낌? 얼굴에 좀 뭔가 착 붙는 느낌? 오늘 사용할 치크가 하나 더 있는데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 바이올렛 니트. 이거 진짜 저도 이거 진짜 제가 할 말이 진짜 있거든요. 저 오늘 요거 컬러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서 요거 먼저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데이지크를 너무 좋아해서 이게 처음 제가 올리브영에서 근무를 했을 때 이게 이제 들어왔었을 때 이제 요거 요게 이제 바이올렛 니트랑 그리고 베이지 니트가 하나 더 있었어요. 근데 저는 섀도우 팔레트를 사려고 섀도우 팔레트를 이제 두 개를 구매를 했죠, 당연히. 근데 제가 올리브영에서 이제 오래 일을 했다 보니까 나를 너무 믿었나 봐. 저를 너무 믿었나 봐요. 당연히 나는 섀도우 팔레트라고 생각을 하고 샀는데 이제 나중에 꺼내, 꺼내서 이제 사용하려고 보니까 하나는 베이지 니트 섀도우 팔레트가 맞아요. 근데 하나는 이건 거예요.
집에서 너무 뜨악해가지고 이게 왜 나한테 있어? 이거 둘 다 바이올렛 니트니까 제가 위에 제품명 모델 이름을 제대로 확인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막상 사겠다고 한 바이올렛 니트 섀도우 팔레트는 없고 엄한, <laughs> 엄한 치크가 저한테 와가지고, 물론 치크도 사려고 했고 이제 치크도 관심이 있었지만 그래도 약간 깔별로 섀도우 팔레트가 이렇게 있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리고 내가 그거 사려고 했었으니까 참. 이렇게 블러셔를 주고 이제 립을 발라줘 보도록 할게요. 쉐딩 아까 사용했던 거를 가지고 그림자를 먼저 줄 거거든요. 이렇게 좀 조금 입 모양을 만들어주고 입 주변만 까매져가지고 지금 좀 약간 웃길 것 같은데 제 입술이 그렇게 작은 건 아닌데 그 오버립에 대한 매, 그 매력이 있더라고요. 오늘 사용할 컬러가 클리오 시폰 무드립 언, 언커먼 핑크라는 컬러거든요. 이렇게 발라주고 립 브러쉬 사용해서 약간만, 약간만 묻혀주세요. 그 다음에 립 브러쉬를 사용해서 슬슬슬슬. 오늘 뭔가 뭔가 예쁘게 안 되는 느낌인데? 클리오 시폰 무드립 모브 푸시아 컬러를 사용해서 립 안쪽에만 롬앤 글래스팅 워터 글로스 메테오 트랙 요거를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요게 약간 시-, 요게 실리콘 팁이어서 바르기가 좋아서 딱 볼륨감이 필요한 부분에만 이렇게 해서 오늘 cool tone 메이크업 Get Ready With Me cool tone 메이크업을 마치겠습니다. 안녕.
일방적인 관계에서 가끔 허무함이 몰아쳐 감당하기가 벅차 숨이 턱 끝까지 차있어. 대체 언제까지 감내해야 해? 지겹거든 마냥 기다리는 것도 너는 익숙해. 기다림이 습관이 되고 싶진 않아. 이.